어? 뭐야 이거? 여기? 어디 텔포에서? 이거는 나 카오만 치면 되겠지. 스나이퍼 통제막 비제조열. 나는 뭐 치면 죽어야지 뭐. 내가 지금 이 보라 교전을 할 만한 그 상황은 아니야. 범위도 맞고 또 그 사실 뭐 그냥 보라 교전 한다고 해도 뭐 거의 뭐 잡기가 어렵지. 내가 이게 삼중고에 시달리고 있어요. 마정석 없지, 정탄 없지. 그 다음에는 이 저기 뭐야 물약도 이것도 굉장히 많이 들어. 그래서 이거 뭐 하루하루 이거 지금 하기도 힘들어. 어? 투왕. 이 사람 왜 죽은 거야? 불쌍하네. 이 장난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사실 이게 지금 여기도 통제 막비 제조열인데 지금 같이 싸우는데 우리가 지금 사실 스나이퍼 혈 통제 막비 제조열 일단 주적으로 싸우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좀 뭐 안 친다고 하는 상황인데 싸우고 있으니까 스나이퍼 애들하고. 오네! 이 검풍이 가만히 있어. 여기 있다. 내가 보라 되면은 당하는데. 카오가 없나? 얘들 왜 카오가 없어? 응? 여기 위부제 도망가네. 저쪽 구미 쪽에 있는데. 이거 봐라. 제대로 붙었는데. 이 집에 당했지, 당했지. 제대로 쓰러졌어. 그렇지. 저 검풍 저기 누워있고. 누가 나 치긴 치는데. 내가 여기서 한눈 팔 수가 없어. 어? 이거 봐라? 위부 보라도 안 되네? 나랑 똑같은데. 나랑 똑같아. 같은 전술이야. 이거 주수지 놓고 바람이 안 놓고. 같은 전술이야. 이 카오만 노리네. 나랑 똑같은 마음을 먹고 여기 전장에 나왔어. 위부도. 고고고 당하고. 그러나 여기 뭐 지금 혼자 이러고 있다가는 바로 갑을 당하겠지. 위부 당했지? 이건 뭐야 위에는.
아니, 뭐 이렇게 쉽게 당해. 뭐 카오가 있어야 치지. 어이구, 이게 장산. 지금 완전 점사 맞는 건데. 이거 봐. 이거 못 버티겠지. 이건 안 돼. 지금 이 정도 지금 인원이 점사하면. <coughs> 여기 텔포 왔네. 하염 여기 와 있는데. 그렇지, 그렇지. 계속 여기 지금 범위 스킬 같은 거 쓰면. 그렇지. 외로워요. 저 외로운 사람 또 바로 죽었네. 건풍하시배. 그렇지. 여기서 범위. 이게 사실 범위라고. 그림자 습격이. 이게 데미지가 세. 이게 굉장히 아파. 그렇지. 순찰 여기서 쓰러졌고. 금방이나 이쪽 바로 밀리고 있어. 왜 카오가 안 생겨? 수지. 힐하네, 점사! 수지 점사! 힐러부터 점사해야지. 그렇지, 잡았고, 수지. 못 잡았나? 수지 점사. 위부 보라됐어. 웬일이야? 그렇지. 이쪽. 한우영 잡았고. 수지는 일단 잡아야 돼. 이게 힐러라. 여기. 이쪽 힐러. 수지. 동파랑. <laughs> 당했고. 아이, 내가 칠걸, 가운데. 아이, 바빠가지고 못 쳤네. 이쪽에. 응, 수지, 그렇지, 잡았어. 수지 잡았고. 그렇지. 여기 샤인 당했지. 이 오른대로 텔포 여기 범위 스킬. 위부는 저기 보라로 계속 누워서 있는데, 한우영 잡고. 이거 뭐 금방이네. 순식간에 그냥 휙휙 범위 스킬 쓰면서 그냥 치니까 다 정리됐고, 여기 누가 또, 뭐야 이거, 성산. 약간 무리해, 성산. 어디서 이렇게 무리하는 전술을 배운 적이 있나 봐? 뭐 카오를 풀라는 것 같으네? 지금 카오를 풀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이제. 이거는 이제 사람 보라를 태울 생각인 것이, 상대를 스나이퍼 카오만 치고 하니까 이제 아니, 여기서 뭘 파티를 해. 그냥 보는 건데. 카오로 카브를 계속 하면 PK 카운트 뿐만 아니라 성향도 계속 쌓여가기 때문에 쌍방 경우는 PK 카운트 올라가진 않아요. 대신 성향은 올라가는데 반 정도. 보통 1400 올라간다 치면은 한 800 정도. 그리고 이제 그 한계가 있어. 어느 정도까지는 그 성향 올라가지만 그 한계 이상은 안 올라가고. 그래서 쌍방 하는 건데 이게 이제 쌍방을 풀었기 때문에 스나이퍼 쪽에서 왔어. 왔어, 왔어. 자, 왔어. 내가 선두로. 위부도 선두네. 이게 나랑 전술이 똑같은데? 이게 예전에 내 밑에서 많이 배웠지. 이렇게 이제 이게 이제 처음에 카프을 유도하는 거지. 선두에서. 이 전술은 명성 높은 캐릭일수록 잘 통하거든요. 저쪽 간대. 그렇지. 동파랑! 동파랑 점사! 동파랑 점사요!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동파랑 점사! 동파랑 점사! 동파랑! 그렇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이제 저기까지 도망가나? 동파랑? 동파랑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동파랑! 아, 이게 주문서가 없어. 공격 주문서. 아이. 그렇지. 여기 벌써 이 집에 죽고. 나는 치면서 구경하지 뭐. 동파랑. 죽었나? 아, 동파랑 죽었어. 구경하는 사이에 자동으로 죽었네. 공격하면서. 여기 이제 그렇지. 땡기, 한우영이네. 이게 땡긴 게. 안 돼, 이거는, 그지? 예. 지금 디버프 상태야. 디버프 걸렸고. 도망인데, 샤인. 위브 보라도 안 되고 있네. 지금 보라, 지금 보라. 여기서 내가 점사를 같이 해. 가만히 있어. 상황을 더 보고, 상황을 더 보고. 여기는, 죽겠네. 블랙장도 있고. 여기는 어떻게 됐어? 여기 벌써 수지 놓고 타이탄 놓고 여기 다 놓았네. 이 집에 이건 보라도 안 되고 여기 서 있어. 고고고, 고고고. 여기 누웠지, 누웠지.
그렇죠? 보라가 좀, 응. 보라가 됐네, 한우영. 한우영 점사, 한우영 점사! 한우영 점사! 그렇지, 잡았고. 블랙장미, 블랙장미! 잡았고, 잡았고. <laughs> 이건 뭐, 금방이네. 이 사람 누군데? 여기 있어. 이거는 엘코인이 없는 거야, 고고고. 지금 엘코인이 없으니까 계속 누워서. 그지? 엘코인 부활을 못하고 기다렸었어. 왔네, 태겸. 이거 봐. 이거 사실 뭐, 혼자 온 건데, 이건. 죽으러 온 거야, 태겸. 이런 식으로. 자, 왔어, 왔어. 선두, 선두. 자, 선두, 내가 선두, 내가 선두. 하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보라, 보라, 보라. 잡았고, 잡았고, 잡았고. 이제 뭐 도망가죠? 여기서 이제 보라도 안 되고. 도망가는데. 저, 보라가 안 돼, 계속. 보라가 안 돼, 위부. 잘 배웠는데, 나한테. 예전에. 여기 검풍. <laughs> 당했고, 당했고, 당했고. 예, 그렇지. 지금 보라 됐어. 여기. 그렇지. 샤인 점사요! 샤인 점사! 샤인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샤인 점사! 그렇지. 여기 순찰 당했고, 당했고. 우리는 이게 샤인만 점사. 뒤에 그 블랙 장비 있는데 너 조금만 기다려. 샤인 잡고, 샤인 잡고, 샤인 잡고. 그렇죠? 샤인은 계속 치고 있고. 그렇지, 이쪽에. 블랙 장비 벌써 당했네. 아이, 내가 잡았어야 되는데 아깝네. 위부하고 여기 다 당했고, 타이탄도 여기 쓰러져 있고. 샤인 잡았고요. 아니, 내가 당했어. 어떻게 된 거지 이게? 나 오만의 반지를 떨구면서 당했나? 고고고 점사! 고고고 점사! 아이, 점사 할 사람이 없나? 오, 한우영도 있고. 아, 이게 분신나무, 이걸 썼어. 아, 이거 뭐야. 내가 당했어. 분신나무로 쳤어, 나를.